테슬라 투자 소식입니다. 원자재 직접 공급받는 테슬라, 거래처도 전면 공개. 완성차 업체의 원자재 공급난이 극심한 가운데 테슬라가 지난해 직접 계약을 맺은 원자재 업체를 공개한 보고서를 공개했다. 보통 광산이나 정제기업은 배터리 제조사와 거래하나 최근 배터리 원자재 공급난이 극심해지면서 완성차 업체와 직접 계약을 맺는 사례가 생겨나고 있다. 테슬라는 영향보고서 이천이십일을 발표하고 자사의 리튬, 코발트, 니켈 등 삼 대 배터리 원자재를 공급하는 광산 및 정제기업 열두 곳을 공개했다. 보고서에 따르면 테슬라는 미국 앨버말, 아르헨티나 리벤트, 중국의 간펑, 야후아로부터 리튬을 공급받는다. 앨버말, 리벤트, 간펑은 각국의 최대 리튬 생산업체로 이중 앨버말과 간펑은 리튬 생산 세계 일 위 자리를 놓고 경쟁 중이다. 코발트는 구이저우 씨엔지알, 훈난 씨엔지알, 화유 등 중국 업체 세 곳 그리고 스위스 광산업체 글렌코어의 자회사인 콩고 카모토구리 컴퍼니로부터 공급받는다. 니켈은 글렌코어, 호주 광산업체 비에이치피의 자회사 니켈 웨스트, 뉴칼레도니아 프로니리소스, 브라질 발레와 공급 계약을 맺었다. 코발트를 공급하는 중국 업체 세 곳도 니켈을 일부 공급한다. 테슬라는 이 같은 원자재를 직접 공급받는 계약을 체결하고 있어 다른 완성차 업체들 대비 공급난의 영향을 덜 받고 있다고 평가받는다. 올해 들어 리튬이 육십 퍼센트, 니켈이 사십사 퍼센트 오르는 등 원자재 값이 치솟는 가운데 테슬라가 가격 인상 압박에서 타 완성차 업체 대비 자유로울 수 있다는 것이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는 지난 일 분기 실적 발표에서 일부 공급업체가 지난해부터 올해까지 일부 부품 가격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원가 인상을 요구하고 있으며 이는 최근 미국 정부가 발표한 팔 점 오 퍼센트의 물가 상승률을 크게 웃도는 수준이라고 지적한 바 있다. 그럼에도 그는 현재 차량 가격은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정도 후에 인도되는 가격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자동차 가격 인상은 없을 것이라고 선을 그었다. 다만 머스크는 중장기적으로는 인플레이션 영향으로 가격 인상이 불가피할 수도 있다고 덧붙였다. 그는 단기적으로 전기차 생산 비용을 절감할 수 있었던 건 기존 단가로 계약이 체결돼 있었기 때문이라며 계약 기간이 끝난 이후에는 상당한 비용 증가가 예상된다고 밝혔다. 리비안 투자 소식입니다.
리비안, 겹악재 직면, 포드, 리비안 지분 팔백만 주 매각 검토. 미국 자동차 제조기업 포드가 리비안 보유 지분 매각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씨엔비씨는 익명의 소식통을 인용해 포드가 리비안 주식 일억 이백만 주 가운데 팔백만 주를 매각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면서 초창기 리비안에 투자한 미국의 주요 기업들이 리비안 보유 지분을 계속 정리하고 있다고 전했다. 앞서 포드는 지난 이천십구 년 리비안에 오억 달러를 투자하며 전기차 공동개발에 필요한 전략적 협약을 체결한 바 있다. 이후 투자 규모를 십이억 달러까지 늘리며 리비안 전체 지분 가운데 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게 되었다. 지난해 리비안은 테슬라 대항마라는 기대를 한몸에 받으며 나스닥 시장에 화려하게 데뷔했다. 상장 후 첫 거래에서는 장중 시가총액이 무려 천억 달러를 돌파하기도 했다. 또한 리비안의 주가가 급등하며 초창기 투자에 나선 포드의 지분도 올해 초 백억 달러까지 늘어났다. 다만 이후 리비안의 주가가 급락하는 과정에서 백억 달러까지 늘어난 포드의 지분도 감소한 것으로 확인됐다. 씨엔비씨에 따르면 포드는 지난 일 분기 리비안 지분 가치 하락으로 약 오십사억 달러 상당의 투자 손실을 기록했다. 전문가들은 포드가 추가 손실을 막기 위해 리비안 주식을 매각할 것으로 보고 있다. 리비안이 지난 삼월 공급망 문제로 전기차 생산 전망치를 기존 오만 대에서 절반 수준인 이만 오천 대로 하향 조정했기 때문이다. 또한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공격적인 금리 인상을 예고한 만큼 당분간 기술주들의 주가가 흔들릴 것이란 우려도 작용하고 있다. 리비안의 주식 보호예수 기간이 오는 구일 종료됨에 따라 초기 투자자들은 주식을 시장에 팔 수 있기 때문이다. 한편 이날 씨엔비씨는 포드뿐만 아니라 리비안에 투자한 다른 기업들도 매각을 고려하고 있다고 전했다. 씨엔비씨는 익명의 소식통을 인용하며 제이피모간 체이스가 약 천삼백만에서 천오백만 주의 리비안 주식 매각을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다. 또한 리비안 보유 지분을 정리하는 기업들이 늘어남에 따라 리비안의 향후 주가가 더 떨어질 수 있을 것이라고 진단했다. 애플 투자 소식입니다. 애플 아이폰 후면에도 스크린 탑재하나 대만 E잉크와 신모델 출시 전망. 애플이 대만 전자잉크 전문기업 E잉크와 손잡고 후면에 서브 스크린을 탑재한 아이폰 신모델을 출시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온다. 중국 매체 경제일보가 대만 잇 업계에서 입수해 보도한 정보에 따르면 E잉크가 전자종이로 제조한 아이폰 후면용 서브 스크린을 공급할 가능성이 떠오른다. E잉크가 제조한 스크린은 일반적으로 전자책 이리더에 사용되는 전자잉크 특성상 배터리 소모량이 적고 시력을 보호할 수 있다. 경제일보는 트리플 스크린이 탑재된 아이폰이 곧 출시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업계에서 나오고 있다며 이르면 이천이십삼 년 혹은 이천이십사 년에 출시될 것으로 전망된다고 보도했다.
후면에 탑재될 것으로 예상되는 두 개의 서브 스크린 가운데 하나는 카메라 바로 오른쪽에 위치해 배터리 잔량, 인터넷 연결 여부, 음량, 블루투스 연결 여부 등 정보를 표시한다. 나머지 한 개의 서브 스크린은 카메라 바로 밑에 위치해 있어 수신되는 문자 등 정보를 확인할 수 있다. 경제일보에 따르면 아직까지 전 세계에서 이잉크만이 전자종이 스크린을 양산하고 상업화할 수 있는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다. 아이폰이 전자종이로 제조된 서브 스크린을 주문하게 된다면 이잉크가 유일한 선택지가 될 것이라는 분석이 나온다. 다만 경제일보에 따르면 이잉크 측은 고객과 계약 정보를 공개할 수 없다는 입장을 내놓았다. 엔비디아 투자 소식입니다. 미 세크 엔비디아의 암호화폐 채굴 비공개 혐의로 오백오십만 달러 벌금 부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는 암호화폐 채굴이 수익을 크게 증가시켰다는 사실을 공개하지 않은 엔비디아를 기소했다고 비트코인닷컴이 보도했다. 엔비디아는 비트코인 채굴 중단 명령에 동의하고 오백오십만 달러의 벌금을 내기로 합의했다. 그동안 엔비디아는 암호화폐 채굴이 자사의 실질적 수익 성장의 중요한 요소임을 밝히지 않았다. 세크는 지난 육 일 엔비디아의 게임 사업에 대한 암호화폐 채굴의 영향에 대한 불충분한 공시를 이유로 엔비디아를 기소했다고 발표했다. 증권감독위원회는 엔비디아의 이천십팔 회계 연도의 연속 분기 동안 회사는 crypto mining이 게임용으로 설계되고 판매되는 그래픽 처리 장치 판매로 인한 실질적인 수익 성장의 중요한 요소임을 밝히지 않았다고 설명했다. 세크는 이천십칠 년 암호화폐에 대한 수요와 관심이 높아짐에 따라 엔비디아 고객들이 암호화폐 채굴을 위해 게임용 지피유를 사용하는 사례가 늘고 있다고 지적했다. 증권규제기관은 엔비디아가 암호화폐 채굴로 인한 매출 증가를 알고 있었지만 필요에 따라 십 큐 양식의 이를 공개하지 않았다고 설명했다. 세크 집행부서의 암호 자산 및 사이버 유닛 책임자인 크리스티나 리트맨은 엔비디아가 매출 증가 사유를 공개하지 않으므로 투자자들은 주요 시장에서 회사의 비즈니스를 평가하는 데 중요한 정보를 얻을 수 없었다고 논평했다. 엔비디아는 세크의 조사 결과를 인정하거나 부인하지 않고 중단 명령에 동의하고 오백오십만 달러의 벌금을 지불하기로 했다. 한편 지난주 초 증권감독 당국은 암호화폐에 초점을 맞춘 집행부 규모를 두 배 가까이 늘렸다고 밝혔다. 몇몇 의원들과 세크 위원들은 세크의 게리 겐슬러 위원장이 명확한 규제를 제공하는 대신 암호화폐 시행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고 강하게 비난했다.